안녕하세요. 아인코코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스피치강사가 알려주는 발음 좋아지는 법, 발음 연습 문장을 올려드렸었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발음 좋아지는 법 이 탄을 들고 왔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조금 쉬운, 비교적 쉬운 입모양 관련해서 한번 해봤다면 오늘은 좀 더 난이도를 높여서 거센소리 특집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거센 소리는 뭐냐 하면요. 크, 트, 프, 츠 여기다가 우리 흐까지 넣어볼게요. 크, 트, 프, 츠, 흐. 이 아이들을 우리 거센 소리라고 하는데요. 거센 소리는 말 그대로 발음이 거셉니다. 공기를 훅 뱉어줘야 하는 소리들이에요. 즉 무슨 얘기하냐면 그드브즈는 부드럽고 큰 힘 들이지 않고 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해볼까요? 그드브즈, 그드브즈 어렵지 않죠? 하지만 거센 소리인 크트프츠흐 얘네들은요 굉장히 발음을 좀 빠르게 하기가 어려워요. 크트프츠흐, 크트프츠흐. 자, 느껴지시나요? 혀에도 힘이 많이 들어갈 뿐더러 공기를 한 음절 한 음절 다 각각 뱉어줘야 하는 그런 거센 소리이기 때문에 어렵다는 거죠. 자, 여기서 제가 포인트를 방금 말씀드린 건데 크트프츠흐 같은 거센 소리는 공기를 한 음절 한 음절 다 뱉어줘야만 한다. 실제로 저에게 이제 수업을 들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좀 계세요. 선생님, 저는 발성이 좀 먹어요. 이렇게 좀 목소리가 되게 작고 웅얼거리는 느낌이 있는데 발성이 먹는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그래서 좀 발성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분들의 반 이상은 발성이 문제가 아니라 이러한 거센 소리에서 발음을 명확하게 뱉어주지 못하다 보니까 생기는 발음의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먹는 발음이 나오는 분들은 예를 들어서 크레용팝 이런 걸 이제 발음을 한다고 했을 때 크와 팝에서 거센 소리에서 뱉어줘야 하는데 그걸 못하다 보니까 크레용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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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레용팝 이런 식의 발음이 나오기 때문에 듣는 사람이 들었을 때 뭔가 답답해, 발성에 문제가 있는 건가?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카 크레파스 사러 왔어요. 조카 크레파스 사러 왔어요. 이때 카, 크, 파에서 뱉어줘야 하는데 그걸 잘 못하면 조카. 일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발음의 문제인지 발성의 문제인지 사실 잘 구분이 잘 안 가요. 하지만 저는 한 번 들으면 바로 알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거센소리 특집으로 한번 문장을 준비해봤어요. 바로 첫 번째 문장은 이 문장입니다. 자, 이 문장은 아주 처음부터 끝까지 거센 소리를 그냥 다 때려 부은 문장이거든요. 처음부터 치읓이 나오죠. 춘천. 자, 이때 이 바, 거센 소리를 연습하실 때는 내가 좀 더, 좀 더 이 발음에서 평소보다 오버스럽게 인위적으로 공기를 입으로 더 훅 뱉으면서 발음을 해보시는 거예요. 춘천, 춘천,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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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춘천 요런 느낌. 자, 그러면 뒤에 보시면 공작창이 나오는데 작과 창, 지읒과 치읓이 이 문장 계속 연속으로 붙어 나오거든요. 이 얘기는 지읒 같은 일반 발음에서는 가만히 있고 치읒 같은 거센 소리에서는 더 뱉어서 둘의 차이를 딱 명확하게 해줘라 라는 뜻이에요. 공작창, 공작창. 자, 그러면은 이 문장 한번 해볼까요? 춘천 공작창 창장은 편창장이고 평촌 공작창 창장은 황창장이다. 자, 이런 식으로 공기를 훅훅훅훅 뱉어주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춘천 공작창 창장은 편창장이고 평촌 공작창 창장은 황창장이다. 요런 느낌. 이걸 조금 더 자연스럽게 다시 한번 해보면 춘천 공작창 창장은 편창장이고 평촌 공작창 창장은 황창장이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장 한번 볼까요? 이 두 번째 문장에는 거센 소리도 포함되어 있지만 또 새로운 것이 있습니다. 자, 우선 거센 소리는 앞에 팥죽과 붉은 팥, 풋, 팥죽 이렇게 나와요. 팥, 풋, 팥죽 해주시면 푸푸푸 연속으로 거센 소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푸푸푸, 팥, 풋, 팥죽에서 모든 음절의 공기를 뱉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뱉으면서 해볼까요? 팥, 풋, 팥죽. 다시 한 번 더. 팥, 풋, 팥죽. 자, 그럼 앞에 붉은 붙여볼까요? 붉은 팥, 풋, 팥죽. 붉은 팥, 풋, 팥죽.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거센 소리 어렵지 않고 뒤로 갔을 때 햇콩, 단콩, 콩죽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도 굉장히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우선은 햇콩, 단콩, 햇콩, 단콩 해보세요. 시작! 햇콩, 단콩. 이때 대부분의 분들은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해콩, 단콩, 해콩, 단콩. 자, 소리가 뭔가 먹는 느낌도 날 뿐더러 발음이 이상하죠? 자, 해콩, 당콩.
아니라 햇콩, 단콩입니다. 지금 눈치 빠른 분들은 아셨겠지만 입이 벌어지냐 닫아지냐의 차이입니다. 자, 우선 햇콩부터 살펴볼까요? 햇콩은 햇, 발음 표기로 보시면 디귿 받침이 붙는데요. 햇, 입술은 벌어져 있지만 안에 있는 입은 닫아지는 발음이에요. 햇콩, 햇콩. 그럼 옆에도 마찬가지예요. 단콩. 자, 이거 지난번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니은 받침 뒤에 기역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기역, 키역, 쌍기역이 온 경우죠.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예를 들어 관광, 건강, 한강, 그것과 비슷한 단어인 거예요. 단콩. 니은 받침 뒤에 키역이 왔어요. 당콩 아니고요. 단콩. 단도 마찬가지로 입술은 벌어지지만 입은 닫아주는 애들이에요. 단콩. 다 같이 단콩. 자, 그럼 얘네 붙여볼까요? 햇콩, 단콩. 다시 한 번 더. 햇콩, 단콩. 자, 그러면 요거 붙여서 햇콩, 단콩, 콩죽. 햇콩, 단콩, 콩죽. 그럼 이 문제 한번 해볼까요? 앞집 팥죽은 붉은 팥, 풋팥죽이고 뒷집 콩죽은 햇콩, 단콩, 콩죽. 우리 집 깨죽은 검은깨 깨죽인데 사람들은 햇콩, 단콩, 콩죽, 깨죽 죽 먹기를 싫어하더라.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팥, 풋, 팥죽에서 거센소리 훅훅훅. 자, 그 다음에 햇콩, 단콩. 입술을 부드럽고 유연하고 빠르게. 자, 해볼까요? 앞집 팥죽은 붉은 팥, 풋, 팥죽이고 뒷집 콩죽은 햇콩, 단콩, 콩죽. 우리 집 깨죽은 검은 깨 깨죽인데 사람들은 햇콩, 단콩, 콩죽, 깨죽 죽 먹기를 싫어하더라. 이렇게 됩니다. 어렵지 않죠? 마지막 문장 한번 가볼게요. 마지막 문장은 거센 소리는 아니고요. 벚꽃놀이와 관련된 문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요즘 벚꽃 시즌이잖아요. 그대여, 그대여. 근데 우리 코로나 때문에 벚꽃 구경도 못 가는데 그럼 여러분들 집에서 벚꽃놀이 발음 연습 문장 하시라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벚꽃놀이는 사실 벚꽃 발음 잘 못하시는 분은 안 계시죠. 자, 그렇지만 앞에 낮봄 벚꽃놀이라고 해서 낮봄이 붙었어요. 여기서의 규칙은 뭐냐 하면 낮, 지읒 받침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햇콩과 비슷합니다. 햇콩에서처럼 입술은 벌어지지만 입은 닫아지는 낮. 다시 낮.
자, 근데 봄 보시면 미음 받침이에요. 봄. 미음 받침은 뭐냐면요, 입술이 닫아져야 하는 발음입니다. 자, 근데 옆에 가니까 또 벗, 벗, 벗도 지읒 받침이죠. 이 규칙 이해되시겠나요? 그러면 입술이 벌어졌다 닫아졌다 벌어졌다가 빠르게 돼야만 이 문장을 할 수 있다. 자, 그러면 낮봄 벚꽃놀이, 입술 보면서 다시 해볼까요? 낮봄 벚꽃놀이. 좋아요. 자, 그럼 옆으로 가면 밤봄이 붙었어요. 자, 밤봄은 미음 받침이 두 번 나오기 때문에 입술이 밤봄, 밤봄, 밤봄 붙어져야 한다. 하지만 뒤에 벚꽃이 나오기 때문에 밤봄 벗, 밤봄 벗, 밤봄 벚꽃놀이. 다시 한 번 더 밤봄 벚꽃놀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이 문장을 해볼까요? 군항제 벚꽃놀이는 낮봄 벚꽃놀이보다 밤봄 벚꽃놀이니라. 다시 한 번 더. 군항제 벚꽃놀이는 낮봄 벚꽃놀이보다 밤봄 벚꽃놀이니라. 이렇게 되겠네요. 오늘 배운 문장의 포인트는 이겁니다. 거센소리, 크트프츠흐 소리에는 우리가 좀 더 공격적으로 공기를 뱉어주면서 발음을 하자. 자, 그리고 미음 받침과 비읍 받침이 들어가는 애들은 입술이 붙어줘야 하지만 지읒 받침, 시옷 받침 애들은 입술은 떨어지고 입은 닫아줘야 한다까지 배웠습니다. 이런 발음들이 계속 연속으로 나오면서 여러분의 발음을 결정짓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의 규칙을 좀 잘 지키셔서 평소에 말씀하시는 것을 바꿔보시면 발음에 굉장히 좋은 변화를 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걸로 끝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안녕!